안녕하세요, 도넛밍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레인보우 드래곤을 갖기 위해 계속해서 거래를 해볼 겁니다. 이번 영상은 세상에 몇 개 없는 초희귀 brainrot까지 거래합니다. 과연 저는 레인보우 드래곤을 얻을 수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아, 이분 치클에 붙어있네 이거는. 야, 이거 막 반짝반짝하네요. 자, 틱택아 거기선 잘 살아. 틱택아 거기선 잘 살아야 해. 거기선 행복해야 돼. 틱택아 사진 가능하냐고. 아, 뭐야, 왜 갑자기 <laughs> 뭐 야쿠자 출신인가? 밍님 1.5배 레인보우 버거앤 감티로 램보 라시크를 제외한 1베이스 있는 거 다 가능할까요? 램보 버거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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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와, 저거는 근데 내가 손해라는 생각은 일단 안 드는데? 램보 버거가 훨씬 귀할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돈으로는 제가 손해예요. 아니요, 뭐 제가 뭐 이걸 갖다 파는 것도 아니고 <laughs> 중요한 거는 저걸 제가 또 쪼개야 되잖아요. 거기서 아마 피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뉴클레 뉴클레 뉴클레. 자, 가라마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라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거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나 그러고 보니까 이러면 라바뉴클이 두 마리가 돼버렸네 이거. 엥? <laughs> 라바뉴클이 두 마리가 돼버렸네. 750 라시크릿으로 램보 라바뉴클 낼까요? 근데 지금 램보 뉴클이 나갔습니다. 지금 램보 뉴클이 나갔어요. 자, 일단은 오특성 라스시스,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여기 있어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레인보우 라스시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아, 맨 위에 있군요. 안녕하세요. 아, 일반 야, 499.3M으로 붙네 이게. 악마트랄레도는 마녀합성입니다. 마녀합성으로 얻으시면 돼요. 네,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 제가 옆에 붙어드릴게요. 300M 가라마. 가라마 진짜 제일 흔한 것 같아 얘가. 가라마 뭐 맨날 가라마야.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맨날 맨날 가라마의 마동들. 가라마 진짜 흔하다. 거래를 하면서 brainrot이 없는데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서버에 들어와서 brainrot을 훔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차단으로 바로 처리를 해줬어요. 거래할 때는 사기꾼 꼭 조심하세요. 200M 드래곤으로 케찹 머스타드랑 가라마랑 공룡이랑 타코 리타 자전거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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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러면은 드래곤 또 쪼개야 되는데, 근데 머신 해야 돼서요. 닉네임 알려주세요. 네, 닉네임 알려주세요. 이분은 사기꾼 아니네요. 일단은 다행이다. 휴, 사기꾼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또 드래곤을 또 쪼개야겠구만 이거. 드래곤을 쪼개서 좀 더 인기 많은 애들로. 잠깐만, 이거는 그래도 저분이 좀 손해 같긴 한데 저분이 득일 거예요. 저도 가치를 잘 몰라서 정확히 제 생각에는 저분이 손해 같긴 한데 서로 괜찮은 거래면 뭐. 감사합니다. 형, 드래곤 퓨즈 넣으면 확률 어떠냐고요?
이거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 퓨즈에 넣어볼까요? 자, 드래곤 퓨즈 들어가자. 오, <laughs> 여러분들 드래곤 넣으면 확률 이렇습니다. 네. 형 혹시 5,000원으로 살 수 있는 브레인롯 있나요? 여러분들 현거래는 안 합니다. 언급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품목을 늘리고 싶은데 계속 압축이 되니까 이게 참 쉽지가 않네요. 이게 거래를 하고 싶은데 이게 아니 다 높은 애들이 돼버려가지고 이게 거래를 못 하겠어요. 이제 이걸 최대한 다시 분산을 시켜야 되는데 미니 램보 캐트팟에 475엔 가라마에 660 변기 280엔 핸드폰으로 드래곤 되나요? 저게 최종이에요. 저분이 거의 일단 여태 왔던 제시 중에는 그나마 근접해 있는 분이거든요, 저분이. 아, 글쎄요. 그냥 품목 나눠서 활발하게 거래를 합시다. 이거 지금 무슨 뭐 1시간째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빨리 하자. 안녕하세요. 이래서 고가치 브레인롯이랑 바꾸는 게 이게 좀 많이 부담입니다. 그나마 드래곤이니까 가능했던 거지 아니었으면 아마 힘들었을 듯. 가져가겠습니다. 이거랑 이제 변기랑 저거였죠? 변기에다가 그 핸드폰은 2층에 있나? 아, 2층에 있네요. 나 근데 얘는 처음 가져본다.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유, 다시 품목 많아졌다. 아이고. 자, 일단 여러분들 용 나갔습니다. 드디어. 아우, 다시 돌아온 변기장수 밍. 변기는 별로 안 받고 싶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햄버거 드디어 나갔습니다. 네, 햄버거 나갔습니다. 햄버거야 잘 가라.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잘 가라 햄버거. 다신 보지 말자. 잘 가라 햄버거야. 감사합니다. 아우, 햄버거 진짜 이 악성재고, 햄버거 악성재고 녀석. 325에 밀특 가라마로 램보 캐트팟이요. 안녕하세요. 가라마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자, 일단은 가져가겠습니다. 램보 캐트팟으로 325에 가라마면은 뭐 적당하지 않나? 네, 사진 찰칵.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망고. 자, 이 녀석이군요. 325M. 아, 나 근데 갑자기 왜 소금 후추 장수가 됐죠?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가는구나. 잘 가라. 다신 보지 말자. 다신 보지 말자. <laughs> 근데 가라마가 3마리야. 가라마가 3마리야. 이분 염전 차렸나요? 아, 네네네네네네. 자, 도넛 밍의 소금 꿀 변기 상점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일단은 왼쪽에는 네, 우리 이제 레인보우 변기통들이 있고요. 스파게티 1.2B짜리 하나 있고, 라 시크릿 1.5B짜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인 캐트팟 레인보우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가라마 475, 500M, 325M. 여기 또 변기 비대 안 됩니다. 얘는 비대 안 되는 변기인데 660M 변기 하나 있고요. 또 여기 125M, 여기서 지금 이제 주차요원 125M 25M짜리 라시크릿이 또 있습니다. 타코 드래곤으로 램보 라시크릿에 325 가라마 될까요? 타코 드래곤. 근데 그러면은 페런님이 좀 더 손해 아니신가? 저는 괜찮습니다. 네. 빨리 얘 좀 보내고 <laughs> 싶어서. 아, 드디어 라시크릿이 나가는구나. 여러분들 드디어 라시크릿이 나갑니다. 근데 큰일났다 이거. 다른 의미로 큰일 났네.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라시크릿 전역! 라시크릿 전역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라시크릿 전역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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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드디어 보냈다. 아, 저 골칫덩이야. <laughs> 근데 자, 다른 골칫덩이가 입고되었습니다. <laughs> 다른 <laughs> 골칫덩이가 들어왔거든요. 제가 또 득을 많이 보는 거래가 있으면은 손해를 보는 거래도 있어야죠. 너무 갖고 싶어갖고 계속 그러셔서 갖고 싶은 분한테 가는 게 더 낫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뭔 줄 알아요? 이 캐트파 3마리의 그림을 보고 싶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와, 뭐봐. 아, 진짠데? 와, 야, 오, <laughs> 와, 야, 이게 아니 심지어 음향이야. 와, 이거 딸기 케찹 레전드네. 와, 딸기 케찹 레전드인데? 아니 어떻게 딸기 케찹을 먹지? 아니 그 찰나의 순간에 딸기가 이거 뭐 케찹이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와, 진짜 레전드인데요 이거? 이거 혹시 거래하실 생각 있나요? 이거 거래할 생각 있나요 혹시? 이거는 근데 얘는 가치를 어느 정도로 쳐야 되는 거죠 근데? 775M짜리 다이아그라마 혹시 이거랑 되십니까? 제가 음향 캐투파까지 드릴게요. 거래하면 영상 나오냐고요? 아니 영상에 나오려고 거래하시는 거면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laughs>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려고 거래하지 마시고 그런 강제성은 없습니다. 네네네. 딸기 컬렉션 이건 좀 탐난다 이거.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 제 사리사욕 채우려고 좀 쓰겠습니다. <laughs> 너무 갖고 싶다 이거. 아니 이게 되게 비주얼이 좀 폭력적이에요 이거. 아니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되게 이뻐요 여러분들. 분명 케첩인데 딸기잼이야.